거울 앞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 겸 또 긍정 확언들이 있죠. 그런 것들이 그 공간이 갖는 그 암시 때문에 더욱 그 힘이 실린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하루 보내면서 그 머리 빗는 그 빗질도 이게 그 아마 여러 번 그 하게 될 것입니다. 빗질을 그 대개 보면 그 거울을 또 보고 하게 되죠. 물론 그 빗질은 뭐 거울 없는 곳에서도 또 우리가 대강 할 수는 있는 그런 행위가 됩니다. 머리카락이 그 돈복 채널의 그 안테나라고 하는데요. 그 머리 빗는 그 시간, 그 머리 빗질에는 자연히 또 정전기가 그 생기게 됩니다. 이 정전기니까요. 그것도 그 기운 기자가 그 속에는 그 붙어 있습니다. 돈복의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때가 바로 우리가 그 머리 빗는 그 머리 빗질할 때라는 그런 이야기도 될 수 있어요. 돈복의 그 기운이 또 잘 흐르고 있다는 그런 신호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또 간주 때문에 빗질은 그 단순히 그 미용을 위한 그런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. 사람의 그 재물운이나 또 긍정적인 그 기운을 더욱 그 활성화시키는 또 재운 활성화에 또 크게 기여하는 그런 행위로 본다는 것입니다. 바로 이 점 때문에 그 오른손잡이라 하더라도 또 우리는 그 가끔 왼손 빗질을 꼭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왼손의 그 암시가 되면 또 여러분들도 그 잘 아시다시피 미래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풍요의 그 재물운을 또 상징을 하니까요. 하루 보내면서 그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 그 손에 쥐고 있게 될 그 시간이나 또 그 횟수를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또 이런 시간 꽤 그 만만치 않을 텐데요. 무수히 그 여러 차례 우리가 그 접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스마트폰에도 그 자기장이라는 또 전기장이라고 하는 그 기운 기자가 또 이 속에도 들어있게 됩니다. 여기에도 그 어김없이 자기 또 전기라고 하는 그 기운의 그 에너지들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스마트폰은 그 항상 전기적인 또 자기적인 그런 에너지를 그 사용하는 그 시간이나 또 우리가 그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 휴대폰을 그 어디에 그 둔 시점에도 늘 그 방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자기장은 그 공간의 그 에너지를 자극시키고 또 순환시키게 됩니다. 이러한 그 자극의 그 누적은 돈복의 그 흐름을 또 일으키게 됩니다. 스마트폰 화면에 그 얼룩과 오염이 그 보인다면 이건 그 먼지 가득 쌓인 그런 그 유리창을 또 집에 걸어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. 돈복의 그 기회를 또 놓칠 수 있겠죠. 사용 빈도가 그 상대적으로 또 줄어들 수 있는 이런 휴일 같은 날, 뭐 주말이라든지 평일보다는 그 횟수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날에는 꼭 여러분들께서 그 집안구역 그 네 시, 다섯 시, 즉 남동구역에 스마트폰을 그 조금이라도 또 짧은 시간이라도 꼭 두시기 바랍니다. 그 사용 안 하는 시간에는요. 그렇게 되면 그 남동구역, 즉 지방구역 가운데 그 부의 그 활성화 구역으로부터 또 돈복 충전에 그 힘을 받게 됩니다. 가끔 또 액정도요, 식초를 그 물에 그 아주 그 소량 희석을 해서 그 티슈로 그 액정을 또 깨끗이 이렇게 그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이것 역시 그 부정적인 에너지의 그 제거로 인해서 돈복은 더욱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. 돈복의 그 활성화는 돈복의 그 활력입니다.